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아멘. 90년대 그 신앙서적 베스트셀러를 한 1위부터 10위까지를 보게 되면 기도에 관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한 10권 중에 5권 이상이 기도에 관한 책이었습니다. 이것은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기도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입니다. 이러한 관심의 이유는 한국 교회가 신앙생활에서 기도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기도하러 집 근처 교회 기도실에 가게 되면 항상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을 볼 수 있었고, 작년뿐만 아니라 청년들로부터 기도원에 다녀왔다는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들었습니다. 성도님의 측면에서 보면 기도를 잘 하고 싶고 또 기도응답을 받고 싶기 때문에 기도에 대한 관심을 또 기도에 대한 열심을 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 기도에 대한 또 관심만큼 또 기도에 대한 오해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또 기도에 대한 오해도 좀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기도회에서 제가 기도에 관한 내용을 좀 다루었지만 오늘은 좀 기도에만 초점을 맞추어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기도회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탁을 받고 다 함께 기도회에 참여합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때까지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이 기도회의 구성원을 보면 좀 특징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이 기도에 참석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동안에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의 메시아됨에 대해서 불신이 많았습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 21절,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친족은 이제 국어 사전적 정의로 말한다면 촌수가 가까운 일가를 의미하지만 이 단어의 원어적 의미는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표현은 가족, 또 친족, 또 이웃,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은 아주 넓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 3장 뒷부분에 가게 되면 좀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가족을 언급합니다. 마가복음 3장 31절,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예수님의 가족들이 왜 예수님을 불렀을까요? 예수님께서 미쳤다는 그런 소문이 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말리러 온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불신이 많았던 예수님의 가족들이 어떻게 이 기도에 참석할 수 있었을까? 사도행전 1장 3절을 보게 되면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많은 증거로 자신이 살아있음을 나타내셨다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도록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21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생선을 구워 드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너무 많이 돌아다니시고 허기져서 여러분 생선을 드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기 전이라면 맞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부활하기 전에 예수님과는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생선을 제자들과 함께 드신 것은 내가 너희와 지금 생선을 먹고 있지, 나는 지금 영혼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살아났고 부활했어 라고 하는 메시지를 지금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예수님의 가족들에게도 나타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신 것처럼 아마 가족들과도 식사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생생하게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안타까워했던 사람들, 예수님에 대해서 불신했던 사람들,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했던 사람들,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실 때 도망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만약 특별한 전환점이 없었다면 이들이 모여서 기도회가 제대로 되었겠습니까? 이들은 가장 기도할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생생히 경험하고 기도하고 싶은 사람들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처럼 기도하고 싶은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 두 가지 주제로 좀 정리하면서 우리 기도 생활을 돌아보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란 무엇인가? 첫 번째, 기도는 힘든 노동이다. 사도행전 1장 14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기 기도에 힘쓰더라라는 이 힘쓰더라는 표현은 표현 그대로 힘쓰다, 수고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이 단어를 계속 사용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묘사할 때 이 단어를 두 번 정도 사용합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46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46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42절에서는 초대교회가 기도한 일에 힘썼다라고 말합니다. 46절에서는 성전에 모이는 것, 예배와 모이는 것에 참여하는 것에 힘썼다라고 말합니다. 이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아버지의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만, 이 특별한 기간에만 기도에 힘쓴 것이 아니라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 영향으로 초대교회 성도들도 자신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이 기도의 수고가 전수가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도 특별한 때는 기도를 합니다. 특별 부흥회나 수능전 이런 기도회 때 우리 기도에 우리가 헌신을 합니다. 그런데 그 시기가 지나가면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기도 인원이 많이 줍니다. 여러분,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기도가 중단되지 않습니다. 기도의 불씨가 초대교회까지 연결되어서 많은 성도들이 기도에 힘썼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 표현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로마서 12장 12절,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바울도 기도를 언급하면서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누가와 바울 모두 기도에 수고가 따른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성경뿐만 아니라 이 기도에 관한 책을 보면 이 기도가 힘든 노동인 것을 강조합니다. 데이비드 맥킨타이어의 기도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보면 기도가 얼마나 힘든 노동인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이콥 보멘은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제대로 기도하려면 몸을 던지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인간의 영혼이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활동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영광이요 행복이나 한편으로는 수고요 싸움이며 고뇌입니다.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아직 멀었는데도 높이 들어올린 두 손이 떨립니다. 온몸이 뻣뻣해지고 숨이 가빠지면서 하늘의 군사인 우리는 쉽게 탈진합니다. 마음속에 밀려오는 고통으로 차가운 한밤에도 얼굴이 일그러집니다. 이 기도가 몸을 던지는 헌신이라고 말하면서 기도가 얼마나 대가 지불이 필요한지를 절절하게 표현했습니다. 이 책에서 인디안 선교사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고백을 또 인용합니다. 기도가 깊어지다 보면 고통스럽고 간절하게 울부짖는 때가 있는데 기도를 끝내고 나면 완전히 지치고 힘이 빠져 똑바로 걷지도 못할 지경이 된다. 관절에 힘이 풀리고 온몸에 땀이 비오듯 흐르고 온 세상이 다 녹아내린 것 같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고백이 사실 우리에게 좀 이렇게 낯설지 않으세요? 뭐 이렇게까지 기도할 필요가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비슷하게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이 기도가 힘든 노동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이렇게 강하게 체험한 것은 제가 선교단체에서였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기도 모임으로 하루를 시작하고요. 금요일마다 이제 철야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금요일 저녁 일정이 아주 놀랍습니다. 금요일 늦은 오후에 캠퍼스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때 또 이제 기도를 하죠. 이 캠퍼스 예배가 끝나면 저녁을 먹고 철야 기도회를 갑니다. 밤에 다 같이 모여서 통성으로 개인과 캠퍼스와 민족과 세계를 놓고 다 기도합니다. 이 전체 기도회 끝나면 또 지역별로 여러 개의 캠퍼스가 모여서 지구 모임을 합니다. 또 그곳에서 뭐 처음 온 지체 소개도 하고 또 캠퍼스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다 같이 모여 기도를 합니다. 이 모임이 마치면 저 기도회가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뭐 캠퍼스마다 다르지만 또 캠퍼스별로 또 모여서 기도에 나온 지체들끼리 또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제가 언젠가 캠퍼스 모임 때 지체 한 12명에서 15명 정도 남아서 이제 기도하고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리더나 지체 중 한 명이 마무리 기도하고 끝낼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리더가 시계 방향으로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기도하고 자기가 마무리 기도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아마 2시간 넘은 시간이었는데 이 많은 지체가 다 기도하면 기도가 언제 끝날까 이 불안감이 엄습해 왔습니다. 근데 이 제 불안한 예측이 맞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짧게 기도하고 넘어가야 했습니다. 짧게 기도하는 지체도 있었지만 어떤 지체는 이미 앞에서 기도한 내용들을 반복해가면서 기도하고 또 새로운 기도 제목을 추가하면서 길게 기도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딱딱한 바닥에 무릎을 꿇고 손을 잡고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잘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 다리는 이미 막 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때 기도하면서 처음으로 이 짜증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늦은 오후부터 아마 거의 새벽 3시까지 거의 9시간을 예배하고 기도를 했는데 이 잠들기 직전에 이 짜증이 나는 저 자신에 대해 또 그 절망감이 왔습니다. 이 순서상 이 기도할 때 이 앞쪽은 그나마 낫습니다. 그 10번째 이상 되는 지체는 되게 힘듭니다. 더 이상 기도할 것도 없고 때로는 기도하다가 지쳐서 잠듭니다. 막 기도하다가 갑자기 기도가 중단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손으로 막 이제 깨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하고 나면 이곳저곳에서 신음소리가 들립니다. 그렇게 기도를 마치고 이제 잠을 자러 갑니다. 제가 만약 혼자라면 이런 기도의 수고를 했겠습니까? 아마 함께하는 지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참고 견딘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런 기도의 훈련을 몇 년 하니까요, 언제부턴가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제가 오랜 시간 혼자 기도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좀 힘든 훈련입니다. 기도는 힘든 노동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학교에 입학하는 전제 조건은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는 것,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무력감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 해야 할 일도 많고 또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막 해야 할 일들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에 참 많은 시간을 쏟아붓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 기도의 사람들을 보면 너무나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하루에 두세 시간씩 기도하지 않으면 자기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고 이런 역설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우리가 기도에 참여하는 것이 부담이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집에서 기도의 처소를 만드시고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왜 많은 기도의 용사들이 이 기도에 이렇게 온 마음을 쏟을까요? 때로는 탈진할 정도로, 때로는 걷지도 못할 정도로 왜 이렇게 기도에 온 힘을 쏟을까요? 그것은 두 번째 기도의 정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는 하나님과의 즐거운 동행이다. 사도행전 1장 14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 힘쓰더라는 표현이 이 힘쓰다, 수고하다는 의미뿐만 아니고 누구와 가까이 하다, 누구와 지속적인 교제를 하다, 어디에 지속적으로 참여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사용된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행전 8장 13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이 따라다니며가 같은 단어입니다. 시몬은 빌립을 통해 나타나는 표적과 능력을 보고 지금 빌립을 따라다녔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시몬이 빌립을 따라다니는 이유는 부정적인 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능력을 자기도 가져서 개인의 이익을 얻으려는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단어가 가진 뉘앙스는 뭐냐면 누군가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함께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4절의 다른 번역본을 보면 그 기도에 힘썼다는 표현을 기도에 지속적으로 참여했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뉘앙스로 여러분 기도의 의미를 살펴본다면 기도에 지속적으로 참여한다는 것은 뭐예요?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하려면 힘든 수고로만 감당하기는 어렵습니다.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하려면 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좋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밤 늦은 시간까지 사역을 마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과의 교제를 좋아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앞에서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일기를 통해서 기도가 얼마나 힘든 수고인지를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 그가 기도하면서 얼마나 하나님과의 달콤함을 누렸는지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10월 30일 일기입니다. 주일 아침에 기도 중에 영혼이 하나님께 고정되는 것을 느꼈다. 진정 감미롭고 소중한 경험이었다. 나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뜻에 순종할 수 있었다. 며칠 지난 후 일기입니다. 11월 3일 기도하는 가운데 영혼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열정적으로 나 자신과 동역자들, 교회를 위해 기도했다. 어느 때보다도 영혼의 회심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싶은 뜨거운 갈망을 느꼈다. 금식과 기도의 시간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분의 선하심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시기를, 내 영혼을 항상 그분께로 가까이 이끄시기를. 기도하면서 달콤함을 느끼고 며칠 후 기도할 때 정말 영혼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는 이런 기도를 자주 경험합니다. 그도 인간이기 때문에 영혼의 낙심과 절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가 얼마나 영적으로 이렇게 민감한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분의 전기를 통해서 많은 도전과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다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면 이보다 더 깊은 달콤한 교제를 우리가 경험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의 일기를 우리에게 남겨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달콤한 교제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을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멘 이후에도 기도는 계속되는 것입니다. 일생을 보내다가 여러분 하나님과 너무 교제하고 싶어서 교회로, 때론 집으로 이렇게 달려가고 싶은 충동을 느끼신 적이 있으십니까? 너무 마음이 답답할 때 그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고 싶어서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찾고 계십니까? 제가 회사 다닐 때 회사 동료들이 다 믿지 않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제 잠시 밖에 나가서 이제 담배를 피울 때 저는 종종 이제 회사 주변에 산책하면서 기도를 좀 했습니다. 눈 뜨고 걸으면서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시간을 되게 잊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지금도 산책할 때나 운전할 때 기도를 하거나 묵상을 합니다. 이 시간이 참 좋습니다. 길 위나 차 안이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차를 운전하면서 기도할 때는 뭐 기도실에서 기도하는 것보다 몰입감은 떨어지긴 하지만 일상과 기도를 연결한다는 점에서는 되게 유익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말씀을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기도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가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도의 중요한 전제입니다. 기도는 힘든 노동이면서 하나님과의 즐거운 동행입니다. 기도는 이 상반되는 이 두 가지가 공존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기도의 내용이 공존할 때 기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집니다. 힘든 노동처럼 진액을 쏟는 기도는 얕은 기도를 막아주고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전보다 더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맛보도록 도와줍니다. 이런 즐거운 기도의 시간은 힘든 의무로만 하는 기도의 수고를 막아줍니다. 이 두 가지 기도가 우리를 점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도록 돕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도님들께서 정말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즐거움을 맛보기를 기도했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하도록 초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자신을 위해서, 또 지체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민족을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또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날마다 깊은 은혜의 샘물에서 이 기도를 통해서 영혼을 해결하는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